이 인풀입니다. 상대는 견습 플레이어네요. 첫 게임이고요. 저는 백이십이 됐습니다. 어느새. 자, 상대 먼저 플레이합니다. 자, 일단 상대가 돈이 많을 때는 해골 위주로 플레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해골 위주로. 자, 그래서 방패 하나 있으니까 빼고요. 해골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뺏어올 게 많거든요. 어이구, 이게 나왔네요. 자, 일단은 자, 하나, 둘, 셋, 네 개에다가 열 개 되네. 열 개 추가되니까는 뺏어오니까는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두 개, 공격 한번 이렇게 해서 확인까지. 자, 상대방에서 좀 뺏어오는 그 묘미가 있어요. 재미가. 자, 저도 뺏기네요. 해골 나오면은 뺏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해골이 나왔다. 자, 그럼 제 거가 자, 열한 개가 되고요. 상대방은 열세 개, 열다섯 개가 되겠네요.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개 되네요. 어이구, 어이구, 해골도 자, 여덟 개, 열아홉 개 되나요? 두 개. 어이, 돈 위주로 가네요. 아이고, 공격 한번 하고요. 자, 열아홉 개. 어이구, 뺏겼어요. 열일곱 개, 두 개 뱉어냈고요. 열일곱 개. 자, 공격 위주로 할 게 아니라 저는 마찬가지로 공격은 안 하겠습니다. 자, 돈을 뺏어오는 걸로 해골이 나와야 되는데 해골이 안 나왔네요. 해골이 나와야 되는데, 음, 에헤, 여덟 개 추가되네요. 여덟 개 공격, 공격 이렇게 하고 스물한 개, 열일곱 개 됐습니다. 자, 플랭크가 세 개 나왔는데요. 어, 라이프가 세 개 줄어들고 저도 하나 줄어드는 것 같아요. 세 개면은 자, 목숨이 한 개 줄어들기 때문에 자, 상대방 세 개 줄어들고 제 거 하나 이렇게 줄어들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칠, 오 되나요? 어, 제 것만 하나 줄어드는군요. 세 개 나오면은 아, 열아홉 개, 스물세 개죠? 해골이 나와야 되는데, 자, 하나, 둘, 여섯 개면, 어, 여섯 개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자, 세 개 굴리고요. 어, 공격은 필요 없는데.
여섯 개면 되죠. 어허. 자, 해결합니다. 다섯 개면 스물다섯 개. 공격, 공격, 공격합니다. 확인. 스물다섯 개. 자, 두 개 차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자, 뮤니, 뮤티니가 나오면은, 어, 상대방 목숨만 하나, 어, 없애주는군요. 저는 제 것도 세 개가 없어지는 줄 알았더니. 자, Booty Dice 이 인 플이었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